기록되지 않은 탈북 이야기. 올댓탈북사연. 2017년 어느 겨울밤, 영하 28도 눈보라 속에서 한 여자가 손으로 눈을 파헤치고 있었습니다. 손톱이 벗겨져 피가 나고 입술은 얼어붙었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50m 뒤에서 6명이 총을 들고 쫓아오고 있었으니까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딸이 23 나이에 이런 선택을 해야 했다면 어떻겠습니까? 저는 전 국정원 북한 담당 K요원입니다. 25년간 북한 정보를 다루며 탈북자 수백 명을 직접 조사했습니다. 오늘 제가 직접 확인한 이 여자의 생존 기록을 처음부터 끝까지 공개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들어야 합니다. 아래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앞으로 이런 진짜 이야기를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과 해외 중 어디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유나, 가명입니다. 유나는 함경북도 회령에서 태어났습니다. 회령, 북한에서 가장 가난한 지역입니다. 중국 국경에서 불과 10km 떨어진 곳이죠. 유나네 가족은 네 식구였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유나, 그리고 16살 여동생. 아버지는 탄광에서 일했습니다. 매일 지하 400m 아래로 내려가 석탄을 캤습니다. 그런데 2015년 여름 사고가 났습니다. 갱도가 무너졌고 아버지는 그 속에 갇혔습니다. 7시간 만에 구출됐지만 왼쪽 다리는 이미 으스러져 있었습니다. 북한에는 제대로 된 병원이 없습니다. 마취제도 항생제도 없습니다. 결국 다리를 잘라냈습니다. 마취도 없이. 아버지는 그날 이후 일을 할 수 없게 됐습니다. 북한에서 장애인으로 산다는 건 배급도 일자리도 치료도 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그해 겨울부터 유난의 가족은 하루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했습니다. 어머니가 장마당, 그러니까 북한의 시장에 나가 옥수수를 팔았지만 하루 벌어서 그날 먹기도 힘들었습니다. 유나는 그때 18이었습니다. 학교는 진작에 그만뒀습니다. 북한에서는 학교에 가려면 돈을 내야 하는데 그럴 형편이 아니었으니까요. 유나는 장마당에서 중국산 물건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USB, CD, 옷까지 국경을 넘어온 중국 제품들이었습니다. 그런데 2016년 여름 유나는 보위부에 걸렸습니다.
보위부, 북한의 비밀경찰입니다. 우리나라 국정원보다 더 무서운 곳이죠. 김정은 정권을 지키기 위해 주민들을 감시하고 단속하는 조직입니다. 유나는 보위부 조사실로 끌려갔습니다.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유나는 제게 자세히 말하지 못했습니다. 말하다가 그냥 고개를 떨구고 울었습니다. 다만 이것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날 이후 사람이 아니었어요. 다음 날 유나는 풀려났습니다. 하지만 주민등록증에 빨간 표시가 찍혔습니다. 요시찰 인물, 계속 감시한다는 표시였습니다. 그 뒤로 유나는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었습니다. 어디를 가도 보위부가 따라왔습니다. 2017년 11월 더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동생이 잡혀갔습니다. 친구 집에서 한국 드라마를 봤다는 이유였습니다. USB로 몰래 봤다가 신고당한 겁니다. 여동생은 16살이었습니다. 유나가 보위부에 찾아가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 제발 동생만은 살려주세요. 제가 뭐든 하겠습니다. 보위부원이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동생 살리고 싶으면 중국 가서 돈이나 벌어와. 그 말을 듣는 순간 유나는 알았습니다. 이 나라에 있으면 가족 모두 죽는다는 걸. 자기라도 중국에 가서 돈을 벌어야 가족이 산다는 걸. 2017년 12월 7일 아침, 유나는 집을 나섰습니다. 어머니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하면 어머니가 말릴 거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엄마, 장마당 다녀올게요. 그게 어머니와 나눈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유나가 집을 나선 그날, 사실 어머니는 알고 있었습니다. 유나가 장마당에 가는 게 아니라는 걸, 국경으로 간다는 걸. 어머니는 유나의 뒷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말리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어머니가 브로커를 통해 유나에게 전한 말이 있습니다. 엄마는 내가 살았으면 좋겠다. 북한에서 죽는 것보다 중국에서라도 살아있는 게 낫다. 유나는 그 말을 듣고 한참을 울었다고 합니다. 자, 그날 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2017년 12월 7일 밤 11시, 유나는 회령 시내에서 북쪽으로 15km 떨어진 산 기슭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안내인, 일명 브로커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탈북을 도와주는 대가로 돈을 받는 사람이죠. 유나는 그에게 돈을 건넸습니다. 중국 돈 500위안, 우리 돈으로 약 9만 원입니다.
유나가 평생 모은 돈 전부였습니다. 브로커가 유나에게 말했습니다. 자정 넘어서 눈보라 오면 그때가. 절대 서면 안 돼. 기어가야 해. 센서 있어. 그리고 보위부 나오면 무조건 달려. 총 맞아도 절대 멈추지 마. 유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센서가 뭔데요? 사람 체온 감지하는 거야. 50m 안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경보 울려. 그럼 3분 안에 보위부 온다. 알았지? 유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정이 지나자 눈보라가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브로커가 손짓했습니다. 지금이야. 가. 유나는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기어서. 손에 장갑도 없었습니다. 북한에서 장갑은 사치품입니다. 맨손으로 차가운 눈을 짚으며 기어갔습니다. 철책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50m, 40m, 30m. 그런데 바로 그때였습니다. 새벽 2시 3분. 띠링 띠링 띠링. 센서가 반응했습니다. 회령 보위부 감시초소에 즉시 경보가 갔습니다. 초소 안보위부원이 소리쳤습니다. 센서 47번 반응. 좌표 확인. 전원 출동. 3분 뒤 산 위에서 불빛 6개가 나타났습니다. 손전등 불빛이었습니다. 추격조 6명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유나는 그 불빛을 보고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달려야 할까요? 숨어야 할까요? 유나는 그 자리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미친 듯이 눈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몸을 눈 속에 파묻기 위해서였습니다. 손톱이 벗겨졌습니다. 손가락에서 피가 흘렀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30초 만에 유나는 눈 속에 몸을 파묻었습니다. 얼굴만 살짝 내밀고 나머지는 전부 눈에 덮었습니다. 그리고 숨을 죽였습니다. 추격조가 가까워졌습니다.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군용 장화가 눈을 밟는 소리. 철썩철썩. 추격조가 말했습니다. 이 근처다. 센서 위치가 여기야. 발자국 있나? 눈 때문에 안 보인다. 포위해. 유자로 포위해서 좁혀. 추격조 6명이 반원을 그리며 포위망을 좁혀왔습니다. 10m, 8m, 5m. 바로 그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추격조 중 한 명이 유나 바로 위를 지나갔습니다. 군화 끝이 유나 머리에서 불과 30cm 떨어진 곳을 밟았습니다.
유나는 눈 밑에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보위부원이 갑자기 다른 방향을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저기, 저쪽에 발자국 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눈보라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발자국이 보일 리 없었습니다. 다른 추격조원들이 그쪽으로 달려갔습니다. 유나는 나중에야 알게 됐습니다. 그 보위부원은 1년 전 자기 동생을 탈북시켰던 사람이었다는 걸. 자기도 가족을 북한 밖으로 보냈기 때문에 유나를 살려준 겁니다. 추격조가 유나에게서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떠난 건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근처를 맴돌고 있었습니다. 유나는 눈 밑에서 숨을 참았습니다. 영하 28도였습니다. 숨을 쉬면 입에서 하얀 김이 나옵니다. 그 김이 보이면 끝입니다. 유나는 참았습니다. 손가락 감각이 사라졌습니다. 발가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온몸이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 여기서 얼어 죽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추격조가 다시 가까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더 세밀하게 수색했습니다. 발로 눈을 차는 게 아니라 손으로 눈을 파헤쳤습니다. 한 보위부원이 유나 등 위를 밟았습니다. 등뼈가 으스러질 것 같은 압력이 느껴졌습니다. 유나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소리를 내면 안 됩니다. 움직여도 안 됩니다. 동생, 동생. 유나 머릿속에는 동생 얼굴만 떠올랐습니다. 보위부 조사실에 끌려간 동생. 지금쯤 어떻게 되었을까? 살아있기는 할까? 내가 여기서 죽으면 동생도 죽어. 그 생각이 유나를 버티게 했습니다. 10분이 지났습니다. 추격조가 무전으로 보고했습니다. 초소 이쪽 47번 조. 목표 없음. 센서 오작동으로 판단. 30분 더 수색해. 못 찾으면 복귀. 유나는 30분을 더 버텨야 했습니다. 동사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나는 버텼습니다. 30분 뒤 추격조가 철수하기 시작했습니다. 발소리가 점점 멀어졌습니다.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유나는 눈 밑에서 10분을 더 기다렸습니다. 혹시라도 한 명이 남아서 지켜볼지 모르니까. 새벽 3시. 유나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손에 감각이 없었습니다. 다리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살아 있었습니다. 유나는 기어서 철책으로 갔습니다. 철책까지 거리 20m. 다시 엎드려서 기어갔습니다. 철책이 눈앞에 보였습니다. 높이 3m 철조망. 가시가 달려 있었습니다. 유나는 철책 아래를 살폈습니다.
브로커가 말했던 틈을 찾았습니다. 있었습니다. 철책 아래 왼쪽 끝. 눈에 덮여 있지만 철조망과 땅 사이에 작은 틈이 있었습니다. 유나는 그 틈으로 몸을 밀어넣기 시작했습니다. 머리, 어깨, 가슴. 철조망 가시가 옷을 찢었습니다. 등을 긁었습니다. 피가 났습니다. 하지만 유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5분 뒤 유나는 철책을 통과했습니다. 중국 땅이었습니다. 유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소리 내지 않고 조용히 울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안전한 게 아니었습니다. 중국 공안, 중국 경찰에게 잡히면 북한으로 다시 보내집니다. 그러면 정치범 수용소로 가거나 총살당합니다. 유나는 다시 일어나 중국 마을을 향해 걷기 시작했습니다. 1시간, 2시간, 새벽 5시쯤 유나는 불빛을 발견했습니다. 집이었습니다. 중국 농가였습니다. 유나는 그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중국인 아저씨가 나왔습니다. 유나는 중국어를 할 줄 몰랐습니다. 그냥 손을 모으고 빌었습니다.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중국인 아저씨는 유나를 보더니 잠깐 망설이다가 집 안으로 들어오라고 손짓했습니다. 유나는 그날 그 집에서 평생 처음으로 따뜻한 물을 마셨습니다. 배불리 밥을 먹었습니다. 이틀 뒤 그 집 아저씨가 유나를 차에 태웠습니다. 한국 선교사한테 데려다 줄게. 유나는 가슴이 뛰었습니다. 한국. 드디어 한국에 갈 수 있다는 생각에 눈물이 났습니다. 차는 2시간을 달렸습니다. 어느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차가 멈추자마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차 밖에서 여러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중국 공안 제복을 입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나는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끝났다. 잡혔다. 중국인 아저씨가 유나를 공안에게 넘긴 겁니다. 중국 공안은 탈북자를 발견하면 북한으로 송환합니다. 그게 중국과 북한 사이의 약속입니다. 북한으로 송환되면 정치범 수용소행입니다. 아니면 총살입니다. 유나는 공안 차에 실렸습니다. 공안 2명이 유나 양옆에 앉았습니다. 차가 출발했습니다. 유나는 차 안에서 울었습니다. 이렇게 끝나는구나. 이렇게. 차는 1시간을 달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차가 멈췄습니다. 공안이 유나에게 말했습니다. 내려. 유나는 떨리는 다리로 차에서 내렸습니다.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산속이었습니다. 사람이 없는 외진 곳이었습니다.
여기서 죽이는구나. 유나는 무릎이 풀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공안 한 명이 유나에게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쪽으로 가. 30분 걸으면 마을 나와. 거기 한국 선교사 있어. 유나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네. 공안이 다시 말했습니다. 빨리 가. 우리도 위험해. 다른 공안한테 걸리면 우리도 끝이야. 유나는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그 공안들은 일부러 유나를 살려준 겁니다. 나중에 안 사실인데 그 공안들은 조선족이었습니다. 중국에 사는 한국계 중국인이죠. 같은 핏줄이라는 이유로 탈북자들을 몰래 도와주는 조선족 공안들이 있습니다. 물론 들키면 그들도 감옥에 갑니다. 하지만 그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탈북자들을 돕습니다. 유나는 그 공안들에게 고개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공안이 말했습니다. 인사는 됐고 빨리 가. 우리는 여기 없었던 거야. 알았지? 유나는 고개를 끄덕이고 뛰기 시작했습니다. 30분 뒤 유나는 어떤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작은 교회가 보였습니다. 유나는 교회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한국말을 하는 남자가 나왔습니다. 한국 선교사였습니다. 선교사가 유나를 보더니 말했습니다. 탈북자지? 들어와. 유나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이번에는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선교사는 유나를 3개월 동안 숨겨줬습니다. 그동안 중국 공안 수색이 계속됐기 때문입니다. 3개월 뒤 선교사가 유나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한국 갈 수 있어. 여권 준비됐어. 위조 여권이었습니다. 중국 여권으로 위장해서 비행기를 타는 겁니다. 2018년 3월 15일 유나는 베이징 공항에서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는 순간 유나는 창밖을 봤습니다. 유나가 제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때 창밖 보면서 울었어요. 기쁜 울음이 아니었어요. 슬픈 울음이었어요. 제 가족은 아직 북한에 있으니까요. 3시간 뒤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했습니다. 유나는 입국장을 나와 공항경찰에게 자수했습니다. 저 탈북자입니다. 그날부터 유나의 한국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하나원 탈북자들이 3개월 동안 한국 생활을 배우는 곳에서 교육받았습니다. 그리고 서울에 정착했습니다. 처음 1년은 정말 힘들었다고 합니다. 한국말이 달랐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뭔지 몰랐습니다. 지하철 타는 것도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유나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식당에서 일했습니다. 밤에는 검정고시 공부를 했습니다. 2019년 유나는 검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그리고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간호학과에 입학했습니다. 유나가 간호학과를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북한에서 아버지가 다리를 잃었을 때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해서 거의 죽을 뻔했어요. 그래서 저는 간호사가 되고 싶어요. 아픈 사람들을 돕고 싶어요. 지금 유나는 간호학과 4학년입니다. 내년이면 졸업합니다. 유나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창문을 엽니다. 그리고 하늘을 봅니다. 여기는 총소리가 안 들려요. 보위부가 문 두드리는 소리도 안 들려요. 누가 저를 감시하지 않아요. 제가 뭘 보든 뭘 듣든 뭘 말하든 아무도 저를 잡아가지 않아요. 그게 매일 감사해요. 그런데 여러분, 지난달 유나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7년 만에 가족 소식을 들었습니다. 브로커를 통해 확인한 결과 어머니와 여동생이 살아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여동생은 보위부에서 풀려났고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유나는 그 소식을 듣고 하루 종일 울었습니다. 지금 유나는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브로커를 통해 가족을 탈북시키기 위해서입니다. 한 사람당 1,000만 원, 두 사람이면 2천만 원입니다. 유나는 낮에 식당 아르바이트, 저녁에 편의점 야간 알바를 하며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1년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엄마랑 동생을 한국으로 데려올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는 유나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북한에서는 수천 명의 유나가 있습니다. 굶주림과 억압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국경을 넘다가 총에 맞아 죽는 사람들, 중국 공안에 잡혀 북한으로 송환되는 사람들. 이건 영화가 아닙니다. 뉴스에 안 나온다고 해서 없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와 같은 말을 쓰는 사람들이 단지 휴전선 너머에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돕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유나를 살려준 보위부원, 유나를 도운 조선족 공안, 위험을 무릅쓰고 탈북자를 돕는 선교사들. 그들은 모두 자기 목숨을 걸고 다른 사람을 살립니다. 우리는 지금 자유롭게 숨쉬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말하고 마음대로 움직이고 마음대로 꿈꿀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오늘 이야기를 통해 조금이라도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립니다. 지금 아래 빨간 구독 버튼 딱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이런 진짜 이야기를 여러분 핸드폰으로 보내드립니다. 유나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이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하나가 그들의 목소리를 세상에 알리는 힘입니다. 그리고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십시오. 좋아요는 이 영상이 더 많은 분들에게 추천되게 만듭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응원합니다. 한마디만 남겨주셔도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